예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<clears throat> 시골 라이프입니다. 여기 시골은 아직까지는 되게 쌀쌀하네요. 이제 저기 민동이하고 민구, 예, 간식을 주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제 그 휴대폰이 휴대폰 거치대가 가지고 오늘은 바람이 좀 강하니까 돌로 좀 괴어서 안 쓰러지게 좀 해보겠습니다. 어떤 거를 야, 여기다가 자, 최대한 오, 쓰러진다. 네, 이게 좀 경사져 가지고 또 바람도 좀 강합니다. 안 쓰러지게.
자, 오늘 그 저기 간식은 바로바로 요겁니다. 아마 좋아할 것 같아요. 요거를 주도록 할게요.
좀 머니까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응, 먹어. 어휴, 어휴, 어휴.
확실히 진돗개라 제가 한 민구가 작아서 3분의 1, 그리고 민동이가 3분의 2 이렇게 줬는데도 더 빨리 먹네요. 민구는 아직 좀 많이 남았어요. 그래. 그래, 그래. 맛있죠? 먹어, 먹어. 먼저 먹어. 예, 예, 예. 자, 이제 민구는 좀 남았지만은 이제 민동이는 다 먹었네요. 다 먹어가지고. 어휴, 손 시려라. 네, 너무 빨리 금방 먹을 것 같아서 지금 간식을 또 하나 더 준비했습니다. 굉장히 쌀쌀하네요. 자, 다음 간식은 쫀득입니다. 네, 좋아할 것 같네요. 자, 주보도록 할게요.
오.